12장 1절에서 5절까지입니다. 사무엘 상 12장 1절에서 5절까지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가 내게 한 말을 내가 다 듣고 너희의 왕을 세웠더니 이제 왕이 너희 앞에 출입하느니라. 보라, 나는 늙어 머리가 희어졌고 내 아들들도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어려서부터 오늘까지 너희 앞에 출입하였거니와 내가 여기 있나니 여호와 앞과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하였느냐? 내 눈을 흐리게 하는 뇌물을 누구의 손에서 받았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갚으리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속이지 아니하였고 압제하지 아니하였고 누구의 손에서든지 아무것도 빼앗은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 손에서 아무것도 찾아낸 것이 없음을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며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도 오늘 증언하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가 증언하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선한 목자로 충성하라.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함으로써 사울은 이제 하나님이 세우신 왕으로서 모든 백성들로부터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에 사무엘은 백성들을 다 모으고 나라를 새롭게 하자 그렇게 선포를 했습니다. 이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친히 다스리심을 거부하고 왕을 세워달라는 백성들의 요구에 의해서 이제 왕이 세워졌고, 사사가 다스리는 사사시대를 마감하고 이제 왕이 다스리는 왕정시대가 시작됨을 선포하는 거죠. 나라를 새롭게 하자. 왕이 다스리는 그런 새로운 나라가 시작되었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자신의 사사의 직분이 마감되었음을 분명히 알고 있죠. 이제부터 이제가 때가 됐다. 왕으로서 이스라엘을 다스려야 될 사울. 자신은 사사로서의 삶은 이제 여기서 끝이고, 하지만 그에게 주어진 사명, 제사장과 선지자로서의 사명은 계속해야 되겠죠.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됩니다. 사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장 중요한 게 재판인 것 같아요. 의로 바르게 이끌어갈 수 있도록 재판을 하는 일, 또 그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제도를 만들고 하는 이 모든 일들이 있는데, 이것은 이제 왕에게 다 위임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이끌어가야 될 왕은 어떠한 자세로 임해야 되는지 오늘 말씀하고 있네요. 2절에 보면 이제 왕이 출입하느니라. 왕이 출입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보호하고 이끄는 일, 왕의 실적 통치가 시작됨을 선포하는 것이에요. 근데 여기서 출입한다라고 하는 말은 목자가 양떼를 이끌어가는 그런 모습을 의미하는 단어예요. 출입하느니라. 그러니까 이제 왕이 이스라엘을 이끌어갈 때 양떼를 앞서서 이끌어가는 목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비유적 표현이에요. 왕이 출입하느니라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왕은 절대 주권자가 아니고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고요. 양을 이끌어가는 목자의 마음으로 이끌어가야 한다. 그 책임을 감당해야 된다는 뜻이겠죠. 근데 왕이라고 해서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이스라엘의 왕은 원래 목자는 하나님이시잖아요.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자기의 양떼가 아니라 하나님의 양떼로 인정하고 그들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의 삶으로, 거룩한 삶으로 잘 이끌어갈 책임과 사명이 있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어떻게 백성들을 이끌어가느냐에 따라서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을 수도 있고 잘못된 길을 선택하여 이끌어가면 자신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멸망의 길을 갈 수도 있다는 것이지요. 참 목자이신 하나님의 뜻대로 백성들을 이끌어가야 한다. 목자의 심정으로 왕이 되어 그 사역을 감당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운명은 목자로 부름받은 그 왕에게 달려있어요. 그 왕이 이끌어가는 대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가 되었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 양이 목자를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어가야 한다. 그 선한 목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죠. 예수님은 왕으로 오셨지만 선한 목자시죠. 선한 목자와 왕, 이 관계를 잘 이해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이것을 이해하지 못한 목자로서의 왕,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사울은 결국 멸망의 길을 가는 거고요. 그 이후의 모든 왕들도 마찬가지. 자신을 절대 주권자로 여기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어디로 가야 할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목자는 어디로 이끌어 가야 할지, 어디로 가야 푸른 초장이 쉴만한 물가가 있는지 잘 알고 이끌어 가야 될 텐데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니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우리의 길의 빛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왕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바른 길로 이끌어갈 수 있을까?
목자의 의미를 잘 이해했어야 되는데요. 그래서 예수님은 완벽한 왕과 선한 목자의 모형이시죠. 사무엘은 또 그 역할을 잘 감당해 왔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는 선한 목자다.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요한복음 10장이죠. 7절에 보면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그게 이제 선한 목자의 모습이에요. 우리 예수님 그렇게 오셔서 우리를 바른 길로 구원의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삯꾼도 있다. 이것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죠. 삯꾼. 절대로 손해보는 짓은 안 하겠죠. 그래서 던져버리고 도망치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왕은 선한 목자가 되든지 이렇게 삯꾼 목자가 되든지 둘 중에 하나다. 이것을 딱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왕은 선한 목자와 같은 자세로 백성들을 이끌어 가라. 그래서 2절로 5절에 보면 사무엘은 사사로서의 직분을 마치고 하나님 앞에서 또 백성들을 모아놨으니까 하나님 앞에서 또 기름 부음 받은 자 왕이죠. 기름 부음 받은 자인 사울 왕을 앞에 두고 백성들과 하나님과 그 앞에서 자신이 지금까지 사사로서 살아왔던 삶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선포하고 증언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사로 살아온 동안 어떠한 자세로 백성들을 다스렸는지 그 백성들이 그것을 확증해주는 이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3절에 보면 내가 여기 있나니 여호와 앞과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 그랬어요. 사울이 새롭게 왕이 되었으니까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또 이 일을 맡아서 감당해야 될 사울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들이 증언해 주시오 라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이는 장차 이스라엘을 이끌어갈 왕이 어떠한 자세로 백성들을 다스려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청렴결백함으로써 다스려온 자신의 삶에 대해 백성들로 하여금 증언하도록 하는 것이죠. 자, 그는 이제 질문하죠. 자기가 백성들에게 소나 나귀를 빼앗은 일이 있느냐? 라고 물었고요. 또 내가 너희를 속인 적이 있느냐? 물었고요. 또 백성들을 압제한 일이 있느냐? 또 자기 자신의 눈을 흐리게 하는 뇌물을 받은 적이 있느냐? 라고 물었습니다.
이게 참 중요한 요소인데요. 왕이라고 해서 지도자라고 해서 함부로 백성들의 것을 탈취하거나 빼앗거나 속이거나 압제하는 일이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이스라엘의 왕의 태도가 아니다 라는 것을 지금 증거하고 있는 거죠. 만약 그런 일이 있다면 내가 다 갚을 것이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청렴결백하게 사역을 감당했음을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것은 사무엘이 지금 자신이 이러한 모습을 가지고 살아왔다는 것을 자랑하기 위해서 하는 말이 아니에요. 이러한 자신을 버리고 왕을 선택한 백성들의 결정이 옳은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깨우쳐주기 위함이고 또 왕으로 세워진 사울이 어떠한 자세로 백성들을 이끌어야 하는지를 가르치려고 하는 목적이 있는 거지요. 너희가 왕을 선택했는데 너희들이 원하는 왕이 나름대로 자신들이 요구하는 왕의 모습이 있을 거 아니에요. 왕의 모습이. 왕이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그랬으니까요. 뭐 강력한 힘을 가지고 군사력을 키우고 경제력을 키워서 이방 나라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고 우리나라를 부강하게 해주세요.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백성들은요. 그런데 나는 그렇지 않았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라야 된다는 거예요. 왕이라고 해서 무슨 뭐 경제적인 능력이 있고 정치적인 능력을 발휘해서 나라를 바르게 이끌어주다. 백성들이 대부분 그런 요구를 가지고 있는데 과연 그런 지도자가 올바른 지도자냐? 라고 지금 묻는 거예요. 오히려 이 사무엘이 질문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바르게 살았다. 이것이 진정한 이스라엘을 이끌어가는 지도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런 질문 아닌가요? 어떤 것이 올바른 선택인가를 잘 봐라. 그러니까 오늘 이 시대의 비극도 바로 여기에 맞춰져 있는 거예요. 백성들이 지도자를 뽑을 때 경제적으로 부강하게 해주기 위해서 거기 다 속아. 자기가 무슨 능력이 있어서 잘 살게 해주나? 한두 사람의 지도자가 뭐 힘이 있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오늘날은 세계가 하나로 묶여서 돌아가기 때문에 자기가 뭐 세계를 움직일 수 있나? 그 어리석음에 다 속아요. 경제적으로 잘 살게 하겠다고 헛소리하고 있어요. 누가 세워줘도 자기보다 나아 다. 그런 능력은 다 있어요. 누구에게든지. 그건 기본적인 자질 아닌가? 자기만이 할 수 있다고. 그게 다 거짓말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속잖아요. 그런 사람 뽑아서 우리가 잘 살게 되겠지. 뭘 잘 살아, 잘 살아. 중요한 덕목은요, 이 사무엘의 질문이에요. 얼마나 그 사람이 살아온 삶이 정직했는가, 진실했는가, 정말 흠이 없는 사람으로 살아왔는가가 중요하지. 근데 그 뒤에 있는 사람은 다 잘라놓고 나쁜 짓을 하고 법을 어기고 악을 행해도 괜찮다 이거야, 괜찮다. 이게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생각이에요?
과거의 삶을 돌이켜봐야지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런 걸 싹 잘라먹고 그냥 다 무조건 자기가 옳다고. 지금 백성들이 그런 상태로 왕을 뽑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각인시켜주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살지 않았어. 이스라엘의 왕은 이런 사람이 돼야 돼. 그런 뜻 아니에요? 정직하고 진실되게 백성들을 잘 이끌어 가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 이게 검증돼야 되는 거예요, 이 부분이. 그래서 지금 묻는 거예요, 백성들이. 내가 그런 일이 있었느냐? 그걸 검증할 사람이 누구예요? 백성들이죠. 백성들이 그걸 검증해 줘야죠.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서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울 왕 옆에 세워놓고 잘 들어라. 앞으로 왕은 이런 자세로 주님을 섬겨야 되는 거야. 내가 뭐 정치력을 발휘하고 뭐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하고 경제적으로 백성들을 잘 살게 해주겠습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왕이 되어서는 안 된다. 그런 뜻 아니에요? 아주 중요한 가르침이에요. 그럴 때 백성들이 대답하죠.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백성들이 증언합니다. 그렇게 살았으니까요. 이것이 진정한 이스라엘을 이끌어가는 왕이 되어야 한다. 왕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지금 사울에게 가르쳐 주는 거죠. 이 사무엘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묵상해 봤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완벽한 모형이에요. 사무엘은 그리스도니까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왕이요, 제사장이요, 선지자죠. 이 세 가지 모습을 완벽하게 수행했던 사람이 사무엘이에요. 사무엘. 이처럼 완벽하게 사역을 감당했던 사람이 참 많지 않아요. 이스라엘 역사에 보면 말이죠. 정말 충성스럽고 나이 늙어서 내가 이제 머리가 휘어지고 이제 그 사역을 감당할 때가 다 됐다는 거죠. 이렇게 나이가 먹을 때까지 변질되지 않고 순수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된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여러분 한번 묵상해 보세요. 저도 묵상해 봤어요. 이렇게 하나님께 흠없이 마지막까지 쓰임받았던 사람이 얼마나 되나. 대표적인 사람이 요셉이죠. 요셉. 요셉은 마지막까지 멋있게 쓰임받았죠. 그 다음에 모세 같은 사람. 모세. 모세도 한 번의 실수는 있었죠. 그 다음에 여호수아. 여호수아도 마지막까지 정말 멋있게 쓰임받은 사람이에요. 그 이후에는 없어요. 없다가 사무엘이에요. 사무엘. 사무엘은 정말 거의 완벽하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사람. 자, 이런 사무엘에 의해서 왕이 세워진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울의 입장에서는 역사적으로 이렇게 귀한 사람이 없거든요. 그 사무엘에 의해서 자신이 기름 부음을 받았고 사무엘의 삶을 그대로 본받아 따르기만 하면 자기도 훌륭한 성군이 될 수 있는 거죠. 이런 롤모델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사울에게는 엄청난 축복이에요. 기회고요.
그래서 이 사무엘만 잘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대로 사람을 본받으면 돼. 그러나 사울은 왕이 되고 난 이후에는 사무엘을 멀리하죠. 사무엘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지 않죠. 그래서 결국은 버려지게 되는 거야. 그리고 사무엘에 의해서 다시 기름을 받은 다윗은 철저하게 사무엘을 본받죠. 그것을 롤모델로 삼고, 그래, 이스라엘의 왕은 무슨 폭군이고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자로서 이 하나님의 양떼들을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예배자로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가느냐에 최선을 다했죠. 그러니까 훌륭하게 쓰인 거예요. 이걸 우리는 지금 배워야 돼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또 그리스도인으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시간이 흘러가면 우리가 지도적 위치에 서게 되는데 어떠한 자세로 살아, 부모로서 혹은 연장자로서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살아갈 것인가. 세상에서 우리가 권력이 주어질 수도 있고 재물이 주어질 수도 있고 성공적인 위치에 설 수도 있단 말이죠. 그럴 때 우리는 어떤 태도로 가져야 하는가. 이런 걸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거 아니에요. 정직하고 진실되고 하나님 앞에 선한 목자로서 양떼들을 바른 길로 이끌어야 된다라고 하는 사명감을 가지고 본을 보였잖아요. 본을, 모범을 보이는. 이게 참 중요한데 우리가 이것을 놓치죠. 그래서 뭔가 좀 성공하면 자기의 마음과 뜻대로 마음대로 해도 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이런 오류에 자꾸 빠진다고. 이걸 우리가 조심하고요. 마지막 순간까지 사무엘이 그랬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삶을 그대로 우리가 좀 따르려고 힘쓰는 그것이 롤모델이 돼야 돼요. 우리가 무엇을 따르고자 하느냐 참 중요하거든요. 또 우리가 이 성경을 묵상하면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얻는 교훈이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따라야 될 롤모델이 누구냐. 이게 아주 정확하게 나와 있잖아요. 그런 사람의 삶을 잘 본받고 따르면 그가 하나님 앞에서 받은 상급과 은혜와 축복을 그대로 누리게 되겠지요. 가장 완벽한 롤모델은 예수 그리스도시죠. 주님을 따라가는 게 가장 완벽하죠. 그걸 닮기 위해서 끊임없이 힘쓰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되는데 오늘 사무엘도 보니까 완벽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구나. 목자로서, 선한 목자로서 충성해야 될 이스라엘의 지도자, 왕들이라는 사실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무엘 이후에 왕과 선지자, 제사장 이 세 가지 역할을 완벽하게 해내는 사람은 사실은 없어요. 이제 왕이라고 하는 것은 철저하게 제사장과 선지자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들과 함께 연합하면서 사역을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왕이 되니까 제사장, 선지자 완전히 무시하죠. 그러니까 망조로 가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그래서 망하는 거예요.
왕은 철저하게 제사장과 선지자를 소중하게 여기고 그 앞에서 그들을 하나님이 세운 종으로 여기고 겸손해지면 그 나라는 흥하는 거예요. 아주 간단해요. 간단해요. 그래서 이제 문제는 우리가 왕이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스스로 이제 왕이 되는 게 이게 가장 심각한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는 왕이시고 제사장이고 선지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그 그리스도를 우리가 온전히 믿고 순종하며 따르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 밑에 순종하고, 그런데 우리는 스스로 왕이 되어 하나님 말씀도 무시하고 이 죽는 거예요. 이건 망조예요. 망조. 내가 왕이잖아요. 요새는 다 내가 왕이에요. 내 맘대로 사는 거예요. 내 맘대로. 이걸 묵상하게 되는 거예요. 이제 사무엘 이후에 왕정시대가 시작되거든요. 이 왕이 나란 말이에요. 나에다 비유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비교하면서 이제 말씀 묵상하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왕이 되는 거거든요. 이게 큰일 날 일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겸손한 자세로 사무엘과 같은 모습으로, 정말 정직하고 진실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주님을 잘 섬기고 나갈 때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주어진 인생, 또 우리 살아가는 자녀들의 삶이 주님 안에서 형통한 삶이 되지 않겠어요? 다윗 밑에서 솔로몬과 같은 사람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잘 생각하면서 누가 왕이냐? 제사장과 선지자이신 그리스도 앞에 얼마나 겸손함을 잘 지켜가는가? 이것이 관건이에요. 신실한 모습으로 충성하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제 말씀 묵상합니다. 사무엘이 자신의 그 사사로서의 역할이 이제 마감이 되고, 비록 백성들의 요구에 의해서 세워진 왕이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고요. 왕정시대가 시작된 것인데, 사무엘은 자신의 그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의 여정, 이스라엘을 이끌어가는 왕은 목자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인식시켜 줬고요. 하나님의 양떼를 이끌어가는 목자다. 자기 마음대로 압제하거나 백성들의 것을 빼앗거나 뇌물을 받아서 눈을 흐리게 하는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지금 사울 앞에서 증언하고 선포하고 있는 거죠. 사람이 왕이 되고 권력을 잡으면 이런 유혹을 쉽게 받게 돼요. 사무엘은 절대로 이런 삶을 살지 않았다. 하나님이 증언하셨고 백성들이 증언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습으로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이끌어 가야 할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매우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오늘 시대는 다 자기 스스로가 왕이 되어 살아가는 시대인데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한 목자이신 그리스도를 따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쫓아 의와 정직과 진실함으로 주님을 바르게 섬기는 것이 더 중요해요. 세상에서 우리가 자기의 능력을 극대화시켜서 재물을 많이 얻고 성공적인 인생을 사는 것이 그게 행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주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 주님을 섬기는 것이 가장 확실한 인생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고 확신하며 주님을 따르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12장 1절에서 5절까지입니다. 사무엘 상 12장 1절에서 5절까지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가 내게 한 말을 내가 다 듣고 너희의 왕을 세웠더니 이제 왕이 너희 앞에 출입하느니라. 보라, 나는 늙어 머리가 희어졌고 내 아들들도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어려서부터 오늘까지 너희 앞에 출입하였거니와 내가 여기 있나니 여호와 앞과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하였느냐? 내 눈을 흐리게 하는 뇌물을 누구의 손에서 받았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갚으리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속이지 아니하였고 압제하지 아니하였고 누구의 손에서든지 아무것도 빼앗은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 손에서 아무것도 찾아낸 것이 없음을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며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도 오늘 증언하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가 증언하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선한 목자로 충성하라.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함으로써 사울은 이제 하나님이 세우신 왕으로서 모든 백성들로부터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에 사무엘은 백성들을 다 모으고 나라를 새롭게 하자 그렇게 선포를 했습니다. 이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친히 다스리심을 거부하고 왕을 세워달라는 백성들의 요구에 의해서 이제 왕이 세워졌고,